제가 유라 외길을 가지 않았다면 최애였을 캐릭이 몇 있는데 그들이 설정이나 기록이 아닌 실제로 보여준 행보로만 보면 가장 훌륭한 스토리를 가진 집정관은 진짜 꺾어버리고 싶은 꽃같은 캐릭터. 진짜 치오리에게 딱 하나만 할 수 있다면. 안녕하세요, 디제스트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1.0으로 돌아간다면 무슨 5성을 뽑을 것인가 수메르부터 나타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기준은 외모, 서사, 그리고 미래시입니다. 일단 수메르부터. 타이나리. 기념비적인 탈상식 캐릭터이자 사이노와 잘 어울리는 콜레이 스승이죠. 하지만 성능과 인상에 비해 다소 미묘한 인상의 캐릭터입니다. 풀 속성 자체가 많이 뒤처진 지금 타이나리에게 미래가 있을까요? 명함만 뽑겠습니다. 아재개그 duelist 사이노입니다. 3버전 동안 메인 스토리와 이벤트 스토리에서의 갭이 매력적이었고 때문에 아주 호감이에요. 하지만 불편한 메커니즘 때문에 출시 때부터 그리 좋은 말은 못 듣고 묻힌 캐릭터죠. 사이노의 의의는 계산기 두들겨서 나오는 DPS가 성능이 전부는 아니다 를 남긴 정도? 뽑지 않겠습니다. 닐루. 무희 캐릭터는 취급이 안 좋다는 편견을 크게 못 벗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딸깍. 저점의 여신이라 불렸지만 속성 제한에 발목이 잡혀 이후 엔드 컨텐츠에서 입지가 빠르게 약해졌죠. 라우마는 닐루를 살릴 수 있을까요? 뽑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위대한 루카데바타인가요? 설정이나 기록이 아닌 실제로 보여준 행보로만 보면 가장 훌륭한 스토리를 가진 집정관은 나히다라 생각합니다. 다시 시작해도 주저없이 돌파할 유일한 집정관입니다. 다만 풀의 신조차 인플레에 밀린 건 아쉬워요. 또한 미묘한 전임 이막과 더불어 이 캐릭터의 행적에선 약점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방랑자. 스카라무슈 시절부터 쌓아온 서사와 빌드업은 역대 원신 캐릭 중 가장 인상적이었지만 플레이어블화 스토리는 정말 아쉬웠습니다. 기동성과 성능에서 상위 호환인 차스카를 포함해 나타에서 입지가 밀린 것과는 별개로 뽑지 않을 것입니다. 저광. 수메르 스토리의 MVP이자 원신식 캐릭터 작법에서 가장 탈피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후 출시한 카베와의 관계 묘사는 과하지 않았나. 캐릭 자체가 고점 상향이 어려운지라 지금 와선 너무 뒤처진 게 아쉽네요. 애정은 있기에 명함과 전무까지 뽑겠습니다. 제가 유라 외길을 가지 않았다면 최애였을 캐릭이 몇 있는데 그들이 와 데히야입니다. 전설 임무도 꽤 감동적으로 봤는데 상식캐를 명목으로 저열한 성능으로 출시했다는 분노는 남아있습니다. 원신식 기싸움이 희생양이 되었다는 점에서 여러 오명과 아쉬움이 남은 캐릭터기도 하고요. 픽돌로 돌파되어도 솔직히 크게 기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명함과 전무는 뽑겠습니다. 전 캐릭터의 스토리가 좋으면 외모는 크게 문제 삼지 않겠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백출을 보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근본 디자인이라곤 하지만 게임의 미학을 너무 무시했습니다. 판탈로네와 엮이는 걸 너무 의식했는지 낭만닥터 김사부가 된 것도 개인적으로 불만이고요. 성능이 좋아도 뽑지 않겠습니다.
이제 폰타인입니다. 리니 뽑지 않겠습니다. 우인단, 벽난로의 집 첩보원, 양측에서 모두 처참한 완성도를 지녔다 생각합니다. 마술사로서도 인상이 아쉽고요. 깡 불딜러란 입지가 완전히 무색하게 몇 버전 만에 아를레키노에게 따인 것도 암울한 점이죠. 아를레키노는 대체 무슨 생각으로 리니를 자신의 후계자로 기대한 걸까요? 다음은 물의 용 느비예트입니다. 느비예트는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혼자서 너무 좋아요. 이전 폰타인 예고편 영상을 편집하며 느낀 건데 스토리의 설계자는 푸리나가 맞습니다. 그런데 작중 스포트라이트는 모두 느비예트가 받더군요. 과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플레이어블로서 지나친 육각형 메인 딜러로 나온 것도 인플레, 캐릭터 가치 보존의 문제를 남겼습니다. 뽑지 않겠습니다. 라이오슬리. 호드를 뛰어넘은 1돌파리 캐릭이자 얼음 견제 시즌에 나온 얼음 캐릭터라 별다른 전성기가 없었습니다. 멋진 캐릭터지만 느비예트와 더불어 캐릭터의 어필 방식이 이질감이 있는지라 그래서 이번엔 패스하겠습니다. 푸리나. 라이덴의 뒤를 이은 원신의 슈퍼스타. 저 역시 푸리나의 대중적 매력과 임팩트는 인정하지만 서사는 나히다의 자기복제란 느낌이 듭니다. 또한 캐릭터 외부 이슈로 충격을 받은지라 1.0 유저라면 명함만 뽑을 것 같습니다. 과장 좀 하면 푸리나 이후 다른 캐릭터들에게 이전처럼 덕질을 못할 것 같아요. 나비아. 데히야와 더불어 최애에 근접한 캐릭터였습니다. 폰타인 스토리에서 푸리나 다음으로 비극적인 서사가 있음에도 명랑함을 잃지 않는 가시장미의 화력 덕후 아가씨. 지금까지 쓸만한 바위원소 딜러지만 회사의 모델링 검열의 흔적 등으로 아쉬움도 있습니다. 명함과 전모까지만 뽑겠습니다. 베요네타, 아니 한운. 그녀의 원형인 류운차 풍진군 시절까지 포함하면 제가 원신에서 순수 매력 GOAT를 꼽을 때 늘상 뽑는 캐릭 중 하나입니다. 나타 시즌에 와서 빛이 발한 감은 있지만 특유의 Z축 기동성은 충분히 좋고요. 다만 기존 캐릭터의 특색을 퇴색시키는 단순 낙공화 메커니즘은 호불호가 갈립니다. 명함까지 뽑겠습니다. 치오리. 의도적 미완성으로 만들어진 불쾌한 캐릭터입니다. 외모와 패티쉬만 믿고 언행은 과격한 스타일이 저와 맞지 않기도 하고요. 아, 진짜 꺾어버리고 싶은 꽃 같은 캐릭터. 진짜 치오리에게 딱 하나만 할 수 있다면 둘이서 커피 마시며 오랫동안 즐거운 대화를 보내고 싶습니다. 왜요? 얘는 그래도 알하이탐 수준은 아니에요. 게다가 이 이후에 나올 환상극도 고려하면 필요의 차원에서 명함까진 뽑을 것 같아요. 아를레키노. 성적인 어필 없이 캐릭터의 순수한 설정과 포스를 내세우는 역해라 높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폰타인 행적에서의 약점, 플레이어블을 의식한 설정 변경, 훗날 마비카와 포지션이 겹칠 걸 알았다면 뽑진 않았을 겁니다. 하, 유라 이후 몇 년 만에 뽑은 캐릭터인데. 클로린드.
TRPG를 좋아하는 냉미녀 결투 대리, 와 이거 못 참지. <laughs> 나비아, 라이오슬리뿐만 아니라 푸리나와의 케미도 호감입니다. 이 스킬의 의도적인 현자 타임과 후에 나올 바레사에게 밀렸다는 점에선 좀 아쉬운 캐릭터입니다. 명함은 뽑겠습니다. 시그윈. 메로피드 요새 파트 스토리가 별로여서인지 5성으로 나올 만한 캐릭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1돌파리 멜루진입니다. 생계 메커니즘이 있을 이유도 모르겠고 이후 마땅한 파츠나 입지도 없는 것 같고 뽑지 않겠습니다. 에밀리. 회사가 유저하고 기싸움하려고 만든 듯한 디자인, 전설인물을 제외하곤 연관이나 어필이 없는 조향사 설정, 후에 키니치를 제외하곤 전무한 입지와 미래시, 버전말 성능 캐릭 계보에서 2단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뽑지 않겠습니다. 나타로 오니 첫 타자가 말랑이, 아니 말란이네요. 캐릭터 인상이 나쁘지 않다만 나타 캐릭터인데 바몬 기믹 대처에 가장 약하고 수상이동은 이후에 나올 바리사에게 너무 빠르게 뒤처진지라 뽑지 않겠습니다. 나타의 청일점, 스파이더맨, 입체기동장치 보유자, 키니치. 원신에서 손꼽히는 불행한 사연을 지녔다지만 어째 아즈와의 케미와 츠코미만 기억나는 캐릭터입니다. 반응딜이 아닌 깡딜을 내세웠다는 점에서 기존 풀딜러들과는 다르죠. 도트 그래픽의 캐릭터란 점에서 나타와는 좀 안 맞다고 생각했지만 이후 나올 캐릭터에 비하면 그래도 용이란 접점은 있으니 납득합니다. 하지만 뽑지 않겠습니다. 나타의 데우스 엑스 마키나 실로닌. 이게 나타에서 나올 만한 캐릭이 맞나? 1호이자 0tier 범용 서포트 캐릭이지만 유라에게 시너지가 별로라 별로인 캐릭. 그래도 기동성과 다른 캐릭들과의 시너지가 우수하기에 돌파까진 하겠습니다. 차스카. 이게 원신에서 나올 만한 캐릭이 맞나? 2호이자 현재 원신 내 최고의 이동기 소유자입니다. 확산을 안 쓰는 속성 탄환 깡딜러란 점에서 명함 정도는 뽑는 게 맞나? 외모가 취향은 아니라 패스하겠습니다. 불의 신, 아니 프락셀의 신 마비카. 이게 원신에서 나올 만한 캐릭이 맞냐? 3호이자 불서포트계의 바람을 깨고 나온 메인 딜러입니다. 최애정이었는데 정말 이 게임이 정신역행은 왜? 아휴. 이전과는 달리 무결점, 인간 출신 집정관이란 개성이 있지만 이렇다 할 매력 어필을 못한 건 원신의 집정관 치곤 큰 실패가 아닌가. 그래도 그간 써왔던 호두를 놓아줄 수 있다면 명함과 전무까진 뽑겠습니다. 베르단디를 떠올리게 하는 흑요석 할머니 시틀라리입니다. 염병할? 너 같은 할머니가 어딨어. 나타의 정실이라 불릴 만큼 매력적인 캐릭터인 건 인정하지만 연기주인의 대샤먼으로서의 존재감은 글쎄요. 속성 제한 적대형 운영의 시초가 아닐까 싶은 캐릭터, 명함과 전무까진 뽑겠습니다. 미즈키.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정면이 아주 예쁜 서큐 심리치료사입니다. 원신 모델링의 발전에 있어서 상징적인 캐릭터지만 반대로 성능은 기대 이하인 캐릭터기도 하죠. 멀리 갈 거 없이 명함이 딱이겠네요.
바레사. 이게 원신에서 나올 만한 캐릭이 맞나? 사호까진 모르겠어요. 원신이 다시 남신 저격을 되찾으려는구나 라는 생각만 들었던 캐릭터. 현재 입지도 좋고 나름 육각형인 낙공 번개 캐릭터지만 저는 굳이 고르라면 클로린드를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뽑지 않겠습니다. 고든 램지 모에와 에스코피에입니다. 식극의 소마를 떠올리게 하는 인상인데다 의상에 무려 알모 메이프런 물 얼음 속성 제한이 있지만 뒤처졌던 얼음 속성을 부활시킨 점에서 충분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오버스펙이 아닌가. 명함만 뽑겠습니다. 죄인의 제자, 우인의 스승인 스커크입니다. 타르탈리아의 배경에서부터 암시된 존재지만 막상 데뷔전인 폰타인 스토리에서 첫 인상이 많이 깎였었습니다. 다만 본인 전설인물로 이미지는 꽤 회복된 상태. 스커크가 스토리 캐릭터로서 다시 한번 얼굴을 비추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다만 용해가 불가능한 깡얼음 캐릭터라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명함은 무조건 뽑고 전문은 고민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시대에 등장한 AI 노엘, 이네파. 달감전이라는 노골적인 신규 원소 반응 접대가 거슬리긴 하지만 사실상 그녀의 전설인무였던 스네즈나야장은 괜찮았습니다. 의외로 유라를 연상시키게 하는 뒤태도 묘한 호감 요소. 버전말 성능캐의 계보를 따라갈 것 같긴 한데 지금으로선 뽑지 않겠습니다. 여기까지 길고 긴 티어리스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리 말해도 현재 제 캐릭풀과는 많이 다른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들을 얼만큼 뽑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두들 나타 버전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디제스트였습니다.